가게 이름이 소비라고 하면 되게 많이 재미있어 하세요. 소비래. 소비하러 오라는 건가? 돈 쓰러 오라네? <laughs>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진짜 맞아요. 예. 저는 그냥 우리가 하는 일련의 모든 행위들의 가장 기본적인 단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카페를 생각을 했을 때 여러 가지 단어가 있었지만 이 소비라는 거에 가장 기본적인 거에 집중을 하고 싶었고, 궁극적인 목적은 이 가게 이름처럼 조금 더 좋은 소비를 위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진짜 좋은 소비라는 거 안에 모든 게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. 좋은 커피, 좋은 디저트, 그리고 그거를 먹을 수 있는 좋은 공간. 심지어 소비에는 여러 가지 제약들이 있는데 되게 가끔 단골손님들이 왜 이렇게 안 되냐고, 뭐 안 돼? <laughs> 사장님 왜 뭐 이거 안 돼요? 저거 안 돼요? 왜 안 해줘요? 이거 다른 데서 유행하는데 왜 소비는 안 해요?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첫 번째 1호점을 만들었을 때 테이블이 진짜 낮았거든요. 테이블도 낮고 엄청 어두웠어요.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이제 의자를 등받이에 있어요. 등받이에 막 기대거든요. 그러면 진짜 시각적으로 앞에 있는 사람과 거리가 멀어져요. 같이 온 사람하고 거리가 조금 가까워졌으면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이 그때 엄청 낮았어요, 지금보다. 그러면 이제 음식을 먹으려면, 디저트나 커피를 먹으려면 고개를 딱 숙여야겠죠. 그러면 동시에 앞에 있는 사람과도 거리가 되게 가까워져요. 그러면 앞에 있는 사람과 맛있는 커피와 맛있는 디저트를 먹으러 왔으면 같이 그걸 먹으면서 같이 상대적으로 가까워진 거리에 조금 더 많은 대화를 하고, 그럼으로써 더 좋은 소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 조명도 어두운 이유가 어두우니까 가까이 보라. <laughs> 근데 그게 제 생각대로 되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거를 거의 1년 내내 첫 번째 소비에서는 계속 설명을 드리고 했었는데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게 불편하긴 하죠. 그래도 좋게 공감해 주시고 좋게 생각해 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이 소비를 이끌어오고 잘 운영해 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소비는 4명 이상 들어오실 수 없는데 제가 메뉴를 드리면서 와보신 분들 당연히 경험해 보셨겠지만 간단하게 그 메뉴에 대한 코멘트를 해줘요. 이 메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지 이런 걸 설명해 드리거든요. 근데 이제 가령 4분이 오셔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커피 4잔, 디저트 3개, 다 다른 거 주문하시면 7개예요. 7개를 일일이 설명을 해드리려면 손님분들이 그걸 못 기다리세요. 눈앞에 막 이쁜 디저트 있고 막 커피 있는데 빨리 이거 사진 찍고 빨리 먹어야 되는데, 그렇게 해서 제약이 생기게 됐어요. 어떤 이런 다른 카페에서 잘 안 하고 있지만 소비에서 하는 이런 제약들이 조금 더 좋은 소비를 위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지금 앞으로 소비의 이름으로 조금 더 커피를 더 좋은 소비할 수 있게 교육할 수 있는 교육기관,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해왔던 경험들, 제가 일하면서 경험했던 것들, 아니면 뭐 여행을 간다거나 어디 갔을 때 좋았던 것들, 아니면 뭐 제가 좋아하는 음식, 디저트, 커피 이런 것들을 더 소개하기 위해서 이 소비라는 공간이 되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컨셉의 다른 카페들을 여러 개 여는 게 저의 목표고, 뭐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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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뭐든지 이루어지는 거니까 더 잘 준비하고 더 많은 생각을 해서 더 생각하는 방향대로 소비를 더 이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